이색 스펙을 가진 스타들을 매칭해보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매칭전에서 제가 안타깝게 또 패했지만 이번 매칭전에서는 승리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요. 해야 돼 이걸. 메이크업 안 지워지게 살살만 할게요.
네.
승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뭐.
네, 죄송합니다.
아, 매칭 포인트부터 공개할까요?
네, 그럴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무튼 뭐 저 가진 거는 돈밖에 없습니다.
그럼 빨리 진행이나 합시다.
네?
네.
네.
오 위와 육 위를 가릴 이번 매칭전의 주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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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부자입니다.
네. 어, 배경 부자라면요. 뭔가 배경이 부유한 스타를 두고 매칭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연예계에는 소문난 재벌돌들이 있잖아요.
그쵸.
제국의 아이들의 박형식 씨, 슈퍼주니어의 최시원 씨 등등.
어, 그 중에 떠오르는 신흥 재벌돌을 매칭해 볼 텐데요. 제가 밀고 나온 스타는 바로 블락비의 피오입니다.
오, 블락비. 오늘 막상막하 승부가 되겠네요.
어호. 네네.
제가 밀고 나온 스타는 엑소의 수호거든요.
어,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매칭을 시작해 볼까요?
네, 수호오빠의 부자설은 일단 검색창이 증명합니다. 엑소 수호를 치면 연관 검색어로 엑소 수호 부자가 따라오거든요.
어, 하지만 우리 피오 씨는 피부결부터 부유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완전 우윳빛이잖아요.
지금 우리 수호 오빠 피부는 우윳빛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하시는 건가요?
하이. 아유, 저, 전혀 아니죠. 저 큰일 납니다. 그 재벌돌 피오의 그 경력을 살펴보면요. 블락비의 한 인터뷰에서 피오가 막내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는 뭔가 통 크게 뭔가를 계산해줄 때 라고 했거든요. 약 팔십만 원을 호가하는 무대 의상을 일시불로 계산해 멤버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아,
오래오래 같이 보자. I love you.
멤버들을 위해 지갑을 꺼낸 건 수호 오빠도 마찬가지거든요.
네네.
엑소 쇼타임에서 겨울여행을 떠난 멤버들이 휴게소에 갔을 때 디오 오빠가 핫도그를 먹고 싶다고 그렇게 가르쳤더니 수호 오빠가 말도 없이 카드를 쓱 꺼냈다고요.
음. 네. 크, 수호 씨, 근데 저도 핫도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뭐요, 갑자기?
얻어먹으려고.
아, 그게 포인트가 아니죠.
아, 아무튼 블락비 피오의 재벌 일화는요, 주간 아이돌에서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스무 살이 된 기념으로 부모님께서 이제 자동차를 또 선물을 해주셨대요.
스무 살 기념으로 비사 차를 선물 받았다고요.
아이고, 저
이걸 이럴 줄 알았으면 피오군을 먼저 할 걸.
어, 굉장히 어, 부유해요, 그분들.
오, 자동차 선물.
예.
역시 급이 다르네요.
네.
정말 이번 매칭 막상막하네요.
더 할 말 없으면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
아니죠.
왜요?
엑소의 수호 오빠 방송에서 한도를 알 수 없는 카드를 공개했는데요.
한도로 알 수 없는 카드요?
그렇습니다. 엑소 쇼타임 일 화에서 수호 오빠의 지갑이 공개됐었는데요.
네.
지갑 속에는 만 원짜리 한 장만 있었지만,
만 원? 에이, 너무 적다.
아유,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 돼요.
예.
현금은 만 원밖에 없었지만 수호 오빠는 카드를 쫙 꺼내면서 카드만 있으면 돼 라고 말해 멤버들을 웃음 짓게 했어요.
오.
카드 하나면 돼.
부럽다.
카드 하나면 모두 끝. 그럼 이번 매칭전도 끝.
야, 그럼 뭔가 당한 것 같은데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그 카드 한 장으로 엑소 멤버들을 단합시키는 수호씨 인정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긴 거예요 또?
네, 아, 아쉽다.
예! 이승, 이승.
죄송합니다, 피오씨. 아, 그럼 노래를 듣고 알겠네요.
네.
그죠?
네, 파, 아, 육 위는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락비 피오 오빠가 차지했고요.
네, 오 위는 엑소의 수호씨가 차지했습니다. 바로 갑시다.
네.
그러면 신재 뮤직 스타트!